안녕하세요, 퍼스트알브이입니다. 출고장에서 대기 중인 이번 출고 차량은 퍼스트밴 데일리 버전입니다. 퍼스트밴 데일리 버전의 경우 1열, 2열은 그대로 살리고 3열, 4열을 제거 후 3열에 황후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2열의 순정 기능을 활용해서 이렇게 회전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3열의 황후 시트를 4열로 이동시킨 후 이렇게 테이블을 배치해서 리빙 공간을 만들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을 순정처럼 쓰면서 이렇게 리빙 공간도 나오고, 그리고 우리 황후 시트를 침대로 변형해서 취침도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3열 창의 스페이스 큐브, 차량 전체 고급 암막 커튼, 무시동 히터, 적산계, 각종 스위치, 2열 슬라이드 문에는 커튼형 방충망, 그리고 1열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는 45리터 냉장고 등등 배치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동해서 차량 전체적인 옵션 살펴보겠습니다. 뒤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차량 주행 중에는 이렇게 황후 시트를 앞쪽으로 이동하고 뒤쪽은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차량이 정차한 후에는 황후 시트를 침대로 변형시키고 침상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터치로 우리 황후 시트가 지금 침상으로 변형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차량 전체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1열 바닥은 고급 퀄팅 매트, 1열 운전석 조수석 사이에는 냉장고 슬라이딩 받침대 및 45리터 냉장고, 그리고 2열부터 트렁크까지는 요트 바닥. 자, 뒤쪽으로 와서요. 3열 창 양쪽에는 스페이스 큐브를 선택을 하셨고요. 그리고 무시동 히터, 적산계, 각종 스위치, 차량 전체 고급 암막 커튼, 2열 슬라이딩 문에는 커튼형 방충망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까지도 보입니다. 트렁크 쪽에는 식빵등 저희가 하나 설치를 해드렸고요. 모기장과 우레탄창 필요시마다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도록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산철 600A, 인버터 3kW, 주행충전기 60A, 한전충전기 40A, 각종 휴즈박스, 릴레이 박스, 고용량 릴레이, 각종 차단기 등등. 위에 팝업만 제외하고는 거의 또 풀옵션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분은 3, 4열 측면 확장은 따로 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좀 편하게 사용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2열 시트 현재 회전되어 있고요. 차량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퍼스트밴 데일리 버전 오늘 출고합니다. 그럼 다음 출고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